아, 마지막 세 번째는 정말 어려운 이제 동작인데, 약간 이제 왼쪽 팔이 진행을 하다 보면 내 흐름을 멈춰야 할 타이밍이 생깁니다. 어, 브레이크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관성을 만드는 건데, 내가 강하게 진행되다가 몸, 이 왼팔이 브레이크를 콱, 콱 걸어주면 뒤쪽에 있던 팔이 쫙 나온다는 건데, 그러니까 자동차를 타고 갔을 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내 상체가 확 쏟아지잖아요. 그렇죠? 그런 것처럼 어, 내 몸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내 왼쪽 팔이 브레이크를 콱 잡으면 뒤쪽에 있던 팔이 쭉 어, 관성에 의해서 더 빨라지게 어, 빠르게 나올 수 있는 조건을 형성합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이 관성을 쓸 때 약간 옆구리에 팔꿈치를 이렇게, 아, 다시 이 팔꿈치를 옆구리에 이렇게 분, 붙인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거든요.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대부분 일 번 투수 같은 경우는 이걸 지나트, 어, 내 몸을 어, 이렇게 지나가게끔 하지 않아요. 여기 안에서 딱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팔꿈치를 이용해서 옆구리에 이렇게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푹, 푹 이런 식으로 하면 관성이 생겨요.